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토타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 오늘은 백일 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의자 리뷰와 타이탄 하트맨 리뷰인데요. 이거 타이탄 하트맨을 어떻게 얻었냐? 의견을 누구한테 받았고요. 이 샵에 들었으면은 이 영 점 일 아니 일 퍼짜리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판 다음에 얻었습니다. 거의 천, 이 일 퍼짜리를 천 개에 팔고 그런 다음에 그 뭐냐 이 타이탄 하트맨을 한 구백, 팔백 개 샀습니다. 오, 그럼 바로 오늘의 맵 터키 맵. 그럼 바로 let's go. 전 이 맵 자주 쓰는데 이 맵 <clears throat> 이 맵 제가 자주 쓰죠. 오케이, 게임이 들어왔고 오토 스킵. 네. 으, 어. 그럼 바로 이 번에 있는 따봉 스피커맨. 와우, 이게 따봉 스피커맨이네요. 그럼 on. 따봉 스피커맨 일 렙 뛰는 데미지 천, 쿨다운 이십, 사거리 일, 디피에스 천. 와, 도, 당일 누가 써요? 리뷰 때문에 제가 쓰는 건데 여러분은 이걸 절대로 쓰기 마시고 파세요. 뭐로? 코인으로 파세요. 여긴가 쓰레기기네 쓰레기기네 쓰레기입니다. 크흠, 이거 초보자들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따봉 스피커맨은. 오케이, 동캐를 깔아주세요. 잠깐만, 동캐를 또 깔아주세요. 이 동캐를 깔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돈을 모은 다음에 따봉 스피커맨 강화 삼백 원으로 따봉 스피커맨 일, 이 렙 기는 데미지 이천, 구성 삼십, 사거리 일.
<coughs> 그런 다음에 팔백 원으로 강화. 오, 추성이 약간 커진 것 같은데. 삼 렙 기운 데미지 육천구백삼십오, 사거리 일. 동캐도 강화. 여기는 의견한 타이탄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의견 타이탄 하트맨. 와, 광역이네요. 대박. 대박이다, 대박. 그리고 개 영상 드디어 타이탄 하트맨이 나옵니다. 오, 그럼 바로 더블 스피커맨 강화 만렙 완료. 만렙 기운 데미지 천, 쿨다운 사십, 사거리 일, 디피에스 천. 어, 범위가 은근 커요. 오, 이, 이 번에 있는 의자, 온. 개그 유닛 뚫릴 것 같으니까 여기 소환하고요. 일 렙 게임, 일 렙 게임 데미지 사천, 쿨다운 사십, 톨레스로 오십, 사거리 일, 디피에스 십이만. 바로 동캐를 강화, 강화, 강, 강화를 해주세요. 의견은 이건 예비용으로 쓴 거, 소환한 거예요. 뚫릴까봐. <clears throat> 잘 막히면 의격을 팔겠습니다. 일단 동캐를 이태 많이 강화해줘야 돼요. 여유 있을 때. 뚫리면 의자를 강화하겠습니다. 엄격하게 뚫리긴 하는데 다행히 또 오케이, 동캐를 쭉쭉 갈아, 아, 강화해주세요. 의자, 의자. 그리고 따분 스피커는 좀 그런데 넌 그럼 아이 살릴게. 아기는 냅둘게요. 일단 동캐를 쭉쭉 강화시켜주세요. 여스 동캐를 강화해야 돼요.
동캐 일 렙으로 무슨 맵이든 다 깨는 사람들 있나요? 비싼 유닛들로 동캐 일 렙? 오, 잘 맞네요. 약간 애매한 입구컷. 보스톨레 겸령 컷! 로켓 컷! 오, 위기 위기. 의자 팔백 원으로 강화. 이 렙 준 데미지 만 쿨다운 오십, 사거리 오, 톨렛으로 오십, 사거리 일, 일십, 백, 천, 만. 무기 일단 그리고 모든 동기 칠 렙 완료. 만이요? 좀 이상한 건지. 그리고 고사청으로 강화. 삼 렙 기운 데미지 삼만 쿨다운 육십, 톨렛으로 오십, 사거리 일. 와, 의자 뭐야? 의자가 에피소드에도 나왔는데 돌, 스키비디 톨렛 바로 육형으로 강화 또 있네요. 사 렙 기운 데미지 육만 쿨다운 칠십, 톨렛으로 오십, 사거리 일. 또 강화하면 플러스 육만이 올라요. 이게 뭐겨? 톡 조금 얘들이 두세 방 두세 방 컷이에요. 뭔 유닛이야? 의자 만렙 한 다음에 동캐를 만렙 시킬게요. 일단 이게 넌 나가도 돼. 넌 나가라 해주시고, 의자 범위가 대박이에요. 요, 이우고 보세요. 어? 오케이. 의자 강화 만렙 완료. 의자 만렙 기운 데미지 십이만 십이만 쿨다운 팔십, 팔십 쿨다운 팔십, 톨렛으로 오십, 사거리 일, 디피에스 십이만. 이 범위 안개표 이거 보세요. 어? 이거 말고요. 이거 보세요. 범위가 진짜 넓어요. 그리고 오케이. 드디어 동계강화 만렙 완료. 오케이, 또 만렙 완료. 그리고 이게 이게 입구컷.
오케이. 그리고 모든 동체 강화 만렙 완료. 그리고 이걸 깜빡하고 소환하네요. 네네요. 스피커 repair on. 강화 사라라락. 이게 잠들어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왜냐? 얘네들이 깨워줍니다. 알람시계 마냥 깨워줍니다. 얘도 불강 사라라락. 와, 근데 의자 진짜 데미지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건도. 이따 타이탄 하트맨도 나올 예견인데. 입구 컷! 오케이. 여기에 개미로 의자를 깔고 사라락. 돈을 모아라, 돈을 모아라, 돈 주세요, 머니 주세요. 강화, 경찰 컷. 물량 앞쪽에 설치하면 그냥 잠듭니다. 이거 이렇게. 그래서 강화 준비를 해놔야 돼. 얘가 오렙이 만렙이군요. 오케이, 곧 오케이, 드디어 또다시 의자를 강화 만렙 완료. 그리고 이게 다음 웨이브를 이렇게 이게 입구 컷 하실 거예요. 기름처럼. 오케이, 오래 기다렸습니다. 타이탄 하트맨 온. 와, 광역 공격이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와, 일단 너 나가. 타이탄 하트맨 일 렙 기준 데미지 이백, 쿨다운 이십, 사거리 영 점 이, 디피에스 십일만 오천, 경 이백 원 강화. 어, 뭐야. 뭐야, 이거. 뭐가 생겼는데요? 이 렙 타이탄 하트맨 이 렙 기준 데미지 오백, 쿨다운 이십오, 사거리 영 점 이, 사거리 경 오백 원 강화. 와, 검이 생겼어요. 삼 렙 기준 데미지 삼천, 쿨다운 삼십, 사거리 영 점 이, 구경을 강화. 아무 병 없네요. 사 렙 기준 데미지 팔천, 쿨다운 삼십오, 사거리 영 점 이.
<coughs> 의자가 개많네요. 이 와중에 근데. 그리고 바로 만청으로 강화 오렙 데미지 만 오천구백사십사 영 점 이 만 오천이요. 와우, 이 유닛 대박인데요. 대박. 원래 오늘 의자만 리뷰하려다가 이것도 같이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바로 그럼 만 오천으로 강화 만렙 완료. 타이탄 하트맨 만렙 데미지 이만 삼천구백오십사 영 점 이 디피에스 일 만 오천. 와우 와우 와우. 공격 모습 봐야 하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서라락 서라락 빨리 육레벨 검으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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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일 공격 광역 공격 let's go 뚜시 뚜시. 이게 진정한 입구 컷인데요. 슝 슝 슝 슝 슝 슝 슝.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의자 때리는 소리 뭐죠? <laughs> 오, 대박인데요. 그냥 넌 나가라. 의자 너도 어 빨리 빨리 일어나 일어나자마자 넌 나가라. 여기에 그냥 타이탄 하트맨 의자 위치를 바꿀게요. 이래도 안 되네. 그럼 의자 다시 여기 말고요. 여기 걸쳐서 소랄랄라 맞네 완료. 그런 다음에 여기 하트맨 소랄랄라. 와, 바, 기계 방어 횟수도 무려 열 번이나 할 수 있어요. 와, 대면이 그리고 사십 웨이브 왔는데요. 곧 십 웨이브, 이게 십 웨이브 남았어요. 십 웨이브 남았다. 십 웨이브. 오케이, 구 웨이브 남았다. 따고 싶으면 넌 나가라. 음, 오케이, 소환됐고요. 바로 강화를 따라라라라. 응. 타이탄 하트맨, 타이탄 하트맨, 타이탄 하트맨. 이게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게 의외로 늦게 끝나네요. 톨렛, 아, 톨렛들이 늦게 죽어서 그러는구나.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이게 육 렙 남았거든요, 겨우. 아, 얘 기름 보니까 약간 공격 속도가 좀 느려요. 느려. 음, 왜 느리기? 얘는 없애고 여기에 소환하고 설랄랄랄랄라 설랄. 일단 입국하게 여기에 세워놓고요. 의견 너도 나가. 그 다음에 의견을 위키 변경. 슈슈슈슈. 너희도 필요 없겠다. 필요 있는 줄 알았는데 필요 없어요. 원래 얘 혼자 메인이었다가 메인이 두 개 돼버렸죠? 오케이, 이 웨이브 남았다. 말하는 사이. 와, 광역 공격 let's go! 오케이, 일 웨이브 남았다. 광역 공격 let's go, let's go, let's go. 그럼 사이런티스 컷! 그리고 대만의 오십 웨이브 도착. 동시에 너희 다 나가라. 음, 오케이, 모든 유닛 강화. 만렙 완료. 보스들 등장. 나머지 돌레 보스들 사라라라라. 에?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입구 컷, 입구 컷. 보스 컷이 안되네. 여기 보스들 있죠? 보스들 컷. 얘도 컷. 유일 로비로 락스고. 오 오 호호호 호호호. 자, 그럼 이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맵으로 그 자, 그럼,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니, 니, 따!